e편한세상부평그랑힐스 8월 현재 거래 가능한 전세시세 보겠습니다. 먼저 25평형은 2억에서 2억 6천, 28평형은 2억 5천에서 2억 8천, 33평형은 2억 7천에서 3억 3천 정도로 거래가 가능합니다. 여유로운 주거생활을 누릴 수 있는 부평그랑힐스 조건별 좋은 물건 다량 보유하고 있습니다. 좋은 동호수 선점하실 분들은 서둘러 연락주세요. 그럼 입지 환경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부평 그랑힐스는 장수산과 원적산,
숲세권 입지로 보다 쾌적하고 공원에 가깝게 위치하고 있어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다음은 교통편 보겠습니다. 7호선 산곡역이 도보권에 위치하고 있고 앞으로 산곡역과 부평역으로 가는 무료 셔틀버스도 운행 예정에 있습니다. 다음은 롯데마트까지의 거리입니다. 자차로 5분 거리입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단지와 가깝게 청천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고 외에도 중학교, 고등학교 모두 도보권에 위치하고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 또한 단지 내 어린이집이 위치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부평그랑힐스 매물 접수 및 문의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덥지만 파란 하늘이 예쁜 8월입니다. 남은 여름 더위 조심하시고 8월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